요 마늘 한 바퀴 돌자.
한 바퀴 돌까요?
아, 한번 돌까요?
예.
예.
너무 좋지 뭐.
뭐 걸으면서 이야기 하셔도 됩니다.
예. 매년 내가 황금비 한 몇 년 됐노?
지금 한 3, 4년 됐죠.
아니지. 황금비 내 시범포부터 5년째 돼.
아, 그때부터 하면 5년, 6년 됐죠.
5년째지 싶어.
해마다 쓰고 계시고요.
네, 계속 쓴다 카이.
그 한마지기 가면 황금비만 넣으시고 퇴비 유박은 뭐 따로 안 하시고요.
따로 안 하고, 요 황금비만 쓰는 밭이라, 여기는.
네. 200평에 몇 포 정도 넣으시죠?
5포.
5포.
예, 5포.
그리고 복합 한 포.
복합 한 포.
써보시니까 해년 어떠신가요, 농사가?
매년 좋은데, 지난해도 인원에 끝까지 이래 작황이 좋아가 캘 때도 이래 시퍼랬거든.
예. 네. 아. 아니, 수확하실 때도 잎이 벌했다.
시퍼렇게 그대로 했다.
시퍼렇게.
예.
가만, 황금비 쓰시기 전에 5년 전에는 밑비료를 뭐 하셨어요?
5년 전에는 내가 그때는 거의 뭐 복합비로만 뭐 한마디 4포씩 뭐 5포씩 그런 식으로 여가 했고,
예. 그때 대비해갖고 지금 황금비만 쓰신 거랑 해갖고 작황은 뭐 누가 어느 게 좀 더 괜찮습니까?
황금비 쓰고 나서 작황이 더 나았지.
황금비 쓰고 괜찮으세요?
예. 황금비 쓰고 나서 마늘 뿌리 굵게 나오는 거 하고, 이 모든 면이 황금비 쓰고 나서 마늘 농사가 더 잘 되는 것 같아. 저발로 옆집에 보면 마늘도 뭐 보면 알지만은 차이가 나도 확실히 나잖아.
차이가 많이 나네요.
예. 그래.
비분이 그 수확할 때까지 꾸준히 끌고 간다는 느낌 좀 많이 받으시죠?
예.
예.
그 꾸준히 끌고 가는 거, 물론 뭐 약 관리도 잘해야 되지만은 밑에서 그만큼 빨아먹을 게 있어야 그래 갈 수 있거든.
맞아요. 네네.
빨아먹을 게 양분이 떨어지면은 자연적 마늘이 빨리 가뿐다.
네. 솔직한 말로 추비는 거들 뿐이고 기비의 비분이 끝까지 가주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
예. 맞아.
예.
예. 밑에서 제대로 빨아먹을 수 있어야, 그래야 마늘이 굵고 마늘이 오래 간다. 그거 여기보다 황금비 하면은 안전하고 안전하고, 예.
안전하고.
과다해가 넘칠 일이 없고, 이 소그름 같은 거 잘못 엿보면 가스장이 난다고.
예. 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항상 조심해야 되고, 이거는 5포 치는데 6포 친다고 해가 해 입을 건 없으니까.
맞습니다.
예. 그래.
사실상 경남 창녕에 마늘 농사가 많잖아요.
예.
거기 농사 지으신 분들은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고 황금비만 한 마씩 7포로 농사 지으세요.
예. 예.
네.
나는 요게 같은 경우에 5포 엮고 심기 전에 지력을 한마디 위에 한 포를 뿌려가.
네. 한 포를 뿌리시고.
예. 그래서 해.
아.
노동력은 <clears throat> 수월치 뭐. 노동력이 그만큼 덜 들어가지 뭐. 그냥 차로 싣고 오고, 나 이거 황금비 뿌리는 것도 비료 살포기로 뿌리거든.
네. 네네.
짊어지고 뿌리는데, 그거 뭐 뿌리면 잠깐 뿌려. 요 두 마리 뿌리는 것 같은 거는
아. 네.
한 사람 차에서 그냥 부어주면 짊어지고 5분도 안 돼가 다 나가 보니까 금방금방 뿌리니까 뭐 노동력은 뭐 쉽다고 봐야지.
네. 어.
그런 병은 나온 건 없어.
아.
예, 병은 아직 나온 거 없고, 우리 마늘은 잎이 이래 쭉쭉 펴지고 이래야 되는데, 펴진 마늘은 잎이 없잖아.
네. 맞아요.
대건 차이 나잖아.
차이 많이 나요.
예. 이 동네에 마늘 농사 짓는 사람 캐봐야 한 서너 명밖에 없어.
네.
서너 명밖에 없는데 마늘 이런 식으로 잎 펴지는 게 없더라고. 그래서 나는 이 황금비를 계속 쓰는 거야.
어.
황금비를 써보니까 뭐 다른 거름 여기보다 수월코 캘 때 내가 마늘 굵게 잘 나오고, 그러면 농민들은 좋은 거지 뭐.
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마늘 농사 몇 평 정도 지시는지?
저는 지금 한 13,000평 정도 합니다.
13,000평이요?
예.
13,000평이면 몇 마지기 정도 되는 거예요?
한 60단마지기에서 70마지기 그 정도 되지.
65마지기.
예.
그거 혼자 다 지시는 거예요?
예.
아, 근데 그렇게 마늘 농사 많이 하시다 보면은 좀 힘들거나 그러진 않습니까? 네.
힘들지만은 뭐 해야 될 일이니까 하는 거지.
그러니까요.
힘들지요. <laughs>
네. 마늘금은 좀 뭐 예년에 잘 받으셨어요?
예, 작년에는 비싸도 수확할 때 워낙 갑자기 임금비도 올랐고 좀 힘들었지, 작년에 올라도.
네. 수확할 때 인건비 이렇게 작업조 비용이 좀 많이 비싸잖아요.
예. 예, 갑자기 막 비도 오고 너무 환경이 작업하기 힘들었죠.
네. 맞습니다.
그 지금 황금비로 지금 기비를 장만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
예.
마지기당 황금비 몇 개 넣으셨는지 좀 궁금합니다.
요거 6개 넣었어요.
6개 마지기당.
예, 예.
화학비료는 혹시 넣으셨어요?
안 넣었어요.
화학비는 일절 손 안 대시고 오로지 황금비 6개만 넣으시고요.
예. 예.
황금비를 쓰시고 난 후에 좀 어떠십니까?
요게 해마다 마늘이 잘 안 되는 놈이라서 새로운 걸음을 넣는다고 한번 써봤어요.
네. 아, 해년마다 마늘이 좀 잘 안 돼서 새로운 시도를 좀 해보고자 하셨다.
예. 예.
예.
지금 현재는 괜찮은 것 같네요. 현재까지 모르겠어요.
예, 지금은 좀 훌륭한 편이라고 판단하시고요.
예.
근데 예년에도 혹시 이 정도 농사가 좀 됐었어요?
잘 안 됐었어요.
잘 안 됐었는데?
또 이것도 약간 늦게 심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늦게 심으셨는데 황금비를 넣으니까 예년에 비해서 조금 뭐 괜찮다는 말씀이신가요?
현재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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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은 제가 그러거든요. 이런 거는 다 과학적으로 연구진이 작물에 필요한 영양소를 다 만들어 남기고, 진짜 퇴비는 폐기물이잖아요.
네.
폐기물이야. 한번 말해서 소 폐기물이잖아요. 그걸 갖다가 아무, 진짜 과학적 근거 없이 내 통법으로 만들었어.
네네네네.
뭐, 한 차를 만들 걸 두 차도 만들 수 있거든요. 왕기 많이 넣으면.
네, 그렇긴 하죠. 네네네.
제가 항상 친구들한테 그런 말합니다. 저는.
네.
아무래도 그런 게 나을 거다. 그런 걸 좀 적게 넣고, 회사에서 나오는 거, 예, 그런 거 이제 좀 치는 방향으로 저는 하지.
네. 이렇게 좀 기능화된 거를 뿌리자.
저는 잘 안 쓰고 싶어요.
네.
정말 그런 거는.
퇴비 같은 거.
예.
예.
그거는 막, 아무 때나 뭐, 진짜 그냥 한 차 만들고 두 차 만들 수 있는 그런, 포도 우리는 몰라요.
그렇죠. 네. 또 퇴비 같은 경우에는 그 아무래도 이제 균하고 충들이 이제 그 옮겨와서 좀 밭으로 뿌려주는 경우도 있고, 또 농약값이 더 들어간다거나 그런 것들도 있지 않습니까?
예. 그러니까, 예. 그런 게 많아요. 예. 예.
때로는 이제 퇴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희가 이제 두엄짜리라고 하잖아요.
예.
그렇게 퇴비를 모아놓는 그런 공간에 오랫동안 놔두다 보면 그거를 이제 부식시키기 위해서 오랫동안 놔두다 보면 거기에 뭐 풀씨 같은 것도 가고, 그래서 밭에다 뿌리면 풀이 막 자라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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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이런 기능화된 비료를 쓰는 게 흑색썩음 균핵병 같은 경우도 퇴비를 이제 주기적으로 계속 쓰는 농가에서 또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 또 있기도 합니다.
예. 예. 예.
예.
예. 그 친 사람이 개팔이 좋다 하더라고요. 그 친구는 또, 자기 또 쓴 친구 있어요.
예. 아, 계속, 계속.
예.
네네네네.
퇴비가 그냥 농사가 작으면 그것을 살포를 안 해주려고 그러거든요.
아, 아, 네.
많은 데 해주려고 하거든요. 예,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.
안 알려주려고?
제가 바쁠 때는 적은 집에는 돈도 안 되니까 안 가지야. 한 집에 뭐, 저 같은 거는 뭐 많이 사는 짬, 7짜나 8짜리 많이 써야 오지, 뭐 3짜리 사는 잘 안 갈라 한다고요.
아, 예.
저것도 바쁘니까. 또 땅이 질고 하면 또 못 들어가잖아요.
퇴비 살포차가.
이거는 트랙터에 달아가 바로 칠 수 있으니까, 밤에 칠 수 있으니까.
그렇죠. 그런 부분이 편리하긴 하죠. 예.
예.
질땅일 경우에 또 이제 그 퇴비차가 못 들어올 수도 있고요.
예.
예.
또 내가 원하는 시간에 안 오고, 이건 원하는 시간에 뿌리면 되니까 그런 것도 있어요.
네. 맞습니다. 또 날짜 맞춰가지고 또 이제 못 온다고 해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 이제 좀 답답한 부분도 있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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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네.
이만 해마다 안 되는 논이었어요.
이 밭이, 네.
예, 병이 오고, 예, 양분만 심으면, 양파 심다 마늘 심으면 안 돼요.
안 됐어요.
예.
이게,
이논 주인이 몇 년 전에도 인정을 하다가 내한테 왔어요. 나도 너무 노인데. 마늘이 안 되는 거라야.
아, 안 되니까,
예. 그래 내가 이제 양파 심으면서 마늘 심으면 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올해 과감하게 바꿨어요.
아, 이제 기존에 이제 다른 분도 하시다가 안 되는 논이었다.
예.
그래서 사장님께서 여기다가 이제 기존의 이제 농법대로 하게 되면 크게 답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이제 과감하게 이제 다른 분한테 황금비 소개를 받고 황금비를 이번에 한번 쳐봐야겠다 해서 쳐봤는데 이제 예년에 이제 농사 되는 것보다 지금 잘 되고 있는 중이다.
예, 바꿨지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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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 대한면에 가면 황금새는 전부 많지요.
많죠. 예.
예, 그래서 내가 거의 안 들었어요.
예.
<laughs> 그래가지고, 그럼 써봤어요.
그래서 거기서 이제 얘기를 들으시고 황금비를 한번 쳐봤더니,
예. 자, 좀 상을 봐야지.
예.
이것도 일찍 심은 편이 아니거든요. 그 늦게 심으면 진재상은 좋아요.
네네네네. 예, 늦게 심었는데도 지금 현재 초세는 잘 올라오고 있는 중이다.
예. 예. 황금비 같은 약간 늦게까지 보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퇴비하고 비와 겸용 이머리.
그렇죠.
예, 그래, 예, 좋다는 말도 많이 몇 번 들었고, 퇴비 살필요가 어려우신 분, 내가 원하는 시간에 할 수 있으니까 그건 쉽고, 예.
네. 네네네. 네.
그리고 이제 또, 주위에 많이 써야 나 쓰거든요. 근데 좋다는 말을 몇 번 들었어요.
예, 예.
그래, 그거를 오늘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 지금 상을 보는 거라요.
네. 네. 알겠습니다.